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장이 끝났습니다. 네, 오늘 메디톡스는 시장에는 뭐 큰 반응은 없었지만, 네, 예상했던 뭐 뉴스가 또 하나 나왔죠. 그죠? 나오긴 나왔습니다. 크게 뭐 반응이 없네요. 그죠? 뭐 애매하니까, 네, 질병청 보톡스 업체 십여 곳 현장 조사, 이런 뉴스가 나왔죠. 이어서 뭐 세 곳은 조사를 마쳤고 이제 메디톡스를 어제 조사를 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달까지 현장 조사를 완료할 계획이고, 네, 상반기 내에 제도 개선안, 개선안 마련이 목표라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어, 뭐 균주 출처 등 조사를 해가지고 뭐 명확하지 않으면 어떤 조치를 하겠다, 이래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제도 개선안 마련, 이게 뭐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뭐 지도 편달하겠다는 겁니까? 방금 또 뉴스에 뭐 끝나지 않는 보톡스 전쟁, 뭐 누구의 말이 맞나? 아니 판결이 났는데 무슨 누구의 말이 맞나는 거죠. 언론이 참 이상합니다. 그죠? 네, 좀 뭔가 좀 이상합니다. 네. 하여튼 뭐 질병청 관리자가, 네, 그렇게 말했죠. 총 스무 개사의 서류 심사를 했지만, 어, 서류상 증빙이 어려워서 현장에서 확인이 필요한 것도 하고, 네. 그 다음에 또 보안 등이 미비해서, 네, 확인이 필요한 것도 하고, 마지막으로 우수해가지고, 네, 벤치마킹의 가치가 있는 것을 대상으로 현장 조사하는 것이며, 꼭 문제나 혐의가 있어서, 네, 이 업체들만 나가는 것은 아니라고 했지만, 제 생각으로는 뭐 규모가 큰 업체들, 네, 현장 조사하고, 또 메디톡스는, 네, 우수해서 벤치마킹의 가치가 있는 업체로서, 네, 현장 조사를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뭐 하여간 오늘 휴젤과 대웅은 뭐 많이 내렸죠. 그죠? 많이는 안 내렸지만 이 퍼센트가량 내렸는데, 메디톡스는 뭐 그나마, 네, 영 점 칠사 퍼센트로 상승을 했네요. 십오만 원 이상 지키면서 마감을 하였습니다. 네. 마 우리 메디톡스는 그죠? 네, 비바람, 막 폭풍 다 맞았습니다. 그죠? 이제 이제부터 다시 보톡스 회사들의 비바람부터, 네, 시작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자, 메디톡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은 또 어제에 이어가지고 막 주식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 뭐 소위 주린이 그러시는데, 에 대한 참고 말씀을, 네, 개인적으로 의견으로 한번 또 드려볼까 합니다. 뭐 보통 이제 펀더멘탈 분석이라고 그러죠. 네, 재미 분석, 그 다음에 뭐 기술적 분석이라고 그러는데 차트 분석, 이런 것들은 사실 뭐 다른 유튜브 분들도 많이 하시니까, 네, 어, 검색해서 공부하시면 될 듯 하고, 네, 어제 말씀드렸듯이 종목 선정하고 투자 스킬이 제가 중요하다고 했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제 경험을 토대로, 네, 참고하십사, 네, 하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우선 종목 선정은요, 어, 내가 지금 현재 선택하고 있자 하는 주식이 대세인가 대세가 아닌가를 판결, 판, 판명하는 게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를 들면은 뭐 지금은 그죠? 뭐, 가, 뭐 그 가수, 뭐, 뭐 저기 가요를 예를 들면, 네, 지금은 케이팝 뭐 방탄소년단이 대세인데 만약에 주식이라고 투자한다면 여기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 뭐 옛날에 가수 있지 않습니까? 한불 뭐 저 한불 같다 그러면 그렇나? 뭐, 뭐 옛날에 대세였던 가수들한테 투자를 한다면 이건 잘못된 투자겠죠, 그죠? 네. 주식으로 예를 들면은 현재 지금은 누가 뭐라 하더라도 반도체, 이차전지 뭐 이런 주식들이 대세인데 삼성전자를 투자를 안 하고 예전에 뭐 조선업이 대세였다 이래가지고 현대중공업을 투자한다면, 예, 대세가 아닌 종목에 투자를 하게 된다는 것, 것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주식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 종목 선택을 어떻게 하면 좋은지, 어, 개인적인 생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여러분들 이제 이티에프 아시죠? 이티에프. 뭐 주식을 좀 하는 분들은 아실 거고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죠? 뭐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듣기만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티에프, 근데 수익률이 좋은 이티에프에 담긴 종목, 예, 수익률이 좋은 이티에프에 담긴 종목, 이티에프는 뭐 여러 가지 많이, 어, 주식을 담지 않습니까? 거기 보면 탑 텐이 나옵니다. 그죠? 어, 을 골라서 그 중에서 하나 투자하시면 뭐, 뭐, 뭐 초보자들이니까 이상 없이 좋은 종목이 선택이 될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티에프는 막 말씀드렸다시피 한두 종목이 아니라 업종에 연관된, 그죠? 반도체다 그러면 반도체에 연관된, 이차전지다 이러면 이차전지에 연관된 여러 종목을 담습니다. 그죠? 네. 여러 종목을 담아가지고 만들어진 펀드입니다. 그죠? 네. 근데 수익률이 좋은 이티에프에 담긴 종목이라면 현재 대세인 종목들로 구성되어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어, 또 하나는 뭐냐면 이게 이티에프는 소형 종목은 담지 않습니다. 담지 않고 철저하게 검증된, 네, 중대형 종목만 담고 있습니다. 그죠? 네. 어, 그래서 제가 올해 장기 투자 종목으로 말씀드린 그 반도체 관련, 네, 디비하이텍, 네, 그 다음에 이차전지 관련 포스코케미칼, 네, 포스코케미칼도 관련 사실 이티에프에 담겨 있는 종목입니다. 음, 포스코케미칼은 오늘도 뭐 연일, 연일 뭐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십만 원 언저리에서 만들, 말씀드렸는데 뭐 십육만 원 지금 하고 있더라고요. 그죠? 네. 그 이티에프는 즉 말하면 이제 상장 지수 펀드인데, 그죠? 어, 생소하신 분들은 계시겠지만 우선 다른 유튜브를 통해서 공부를 하시고, 저도 네, 어, 작년 수익률 상위 세 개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열 개 이티에프 있는데 열 개 다 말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 세 개 이티에프를 소개해 드리면서 네, 간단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방송을 해드릴 예, 예정입니다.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투자 스킬인데요.
이 철저한 분할 매수를 통해서, 어, 고스톱을 잘 쳐야 됩니다. 고 할 때는 고하고 스톱 할 때는 스톱을 해야 되는데, 어, 삼성전자를 예를 들면, 어, 이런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뉴스에 뭐 저는 주린이인데 지금 구십사 층에 있습니다. 뭐 살려주세요. 어, 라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죠? 이 주린이임에도 불구하고 네, 분할 매수를 하지 않고 있는 돈을 갖다가 한 번에 예, 투자했기 때문에 옥상에 갇혀서 손을 쓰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어, 만약 가지고 있는 돈이 백만 원 정도 된다 하면 처음에는 삼성전자 한 주, 네, 막 구만 사천 원에 매입을 했다. 만약 예를 들어서 그러면 오르면 스탑입니다. 그죠? 네. 내리면 또 한 주 또는 두 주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고, 고를 해야 되는 겁니다. 어, 뭐, 뭐 그래서 언제 돈 버냐고 저보고. 네. <laughs> 그래서 언제 돈, 돈 버냐고 하시는 분들은 계시겠지만은, 그죠? 네. 주린이기 때문에, 주린이기 때문에 지금은 수익보다도 충분한 연습을, 훈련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네. 어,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총 다섯 주 매입에 현재 평단이 팔만 오천 원이다. 구만 오천 원 샀는데 또 내려가가지고 또 샀다 이거죠. 그죠? 네. 그러면 이제 오르면 다시 스톱입니다. 그죠? 스톱입니다. 음. 에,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은행에 일천만 원 정기예금을 했을 때, 예, 세금 공제하고, 네. 지금은 일 점 삼 퍼센트 뭐 이렇게 주더라고요. 제일 많이 주는 데가. 그것도 비은행권입니다. 그죠? 네. 그럼 세금 떼고 일 퍼센트라고 가정을 했을 때 한 달에 이자가 팔천삼백 원 정도 됩니다. 네. 일 년이면 팔만, 아, 한 십만 원 정도 되죠. 그죠? 그러니까 일억을 정기예금 했다 이러면 한 달에 이자가 팔만 삼천 원밖에 안 됩니다. 네. 그런데 삼성전자 한 주를 사가지고 예를 들어서 십 퍼센트 올랐다 이러면 팔천삼백 원 아닙니까? 음. 이렇게 한 달 이자를 금방 벌 수도 있는데, 물론 뭐 삼성전자 예를 들어서 그렇지만 삼성전자 십 퍼센트 올라가면 어떻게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삼성전자는 예를 들어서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만 원 수익보다도 뭐 일천만 원, 일백만, 천만 원, 뭐 몇천만 원 이렇게 벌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갇히게 되는 거죠. 네. 한번, 음, 제 마-, 말씀대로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꼭 삼성전자 아니라도 누구라, 어, 뭐, 어, 뭐, 할 만한 주식 있죠. 그죠? 만주당 십만 원 이하 주식, 네, 선택해가지고 백만 원 자본이면 한 주부터 시작. 네, 천만 원 자본이면 한 다섯 주에서 열 주부터 시작. 네. 그래가지고 뭐 천 매수해가지고 오르면 스탑입니다. 그죠? 네. 그 일천만 원에서 한 달에 이자가 팔만 삼천 원인 걸 기억하고, 예. 어, 자꾸 그렇게 연습을 해 나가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또 훈련이 돼가지고, 그죠? 주식의 특성을 이해하고 알고, 네, 본인만의, 어, 투자 스킬이 만들어지면 그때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철저히 해보는 거죠. 그죠? 네, 주식을. 음.
물론 뭐 투자 스킬이 필요 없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그, 그건 뭐 종목을 잘 아시겠지만 종목을 갖다 하나 선택해 가지고 매달 일정 금액, 그죠? 급여 탈 때마다, 어, 매달 일정 금액을 오르든 내리든 투자를 하는 방법입니다. 네. 이 좋은 종목만 선택이 되면 뭐 사실 이게 자주 매매하시는 분들, 분들보다도 어, 장기적으로 보면 훨씬 수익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가장 위험한 투자가 이제 주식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몰빵하는 겁니다. 몰빵. 네, 한 방에 그냥 뭐 누가 좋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지금, 지금 뭐 간다 하더라 이러니까 막 그냥 막 그냥 뭐 있는 돈 틀어가지고 그냥 다 사버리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제 실패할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물론 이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어, 여러 수십 년 주식을 한 분들도 몰빵이라는 건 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고, 어, 분할 매수합니다. 몇 번의 분할 매수 차이가 있나 이러거지. 저는 뭐 수없이 분할 매수하죠. 뭐 예를 들면 지금, 지금 현재 <clears throat> 제 메디톡스 때문에 이제 삼 년을 지금 하고 있는데 메디톡스 첫 매수 금액이 육십오만 원이었습니다. 네, 지금 이제 십, 어, 십육만 팔천 원까지 내려, 내렸죠. 그죠? 이게 얼마나 분할 매수를 했겠습니까? 네. 또 오르면 또 반 털고 또 분할 매수하고 또 이랬겠죠. 네. 매수 단가를 내리는 게 중요하니까. 네. 어, 오늘의 뭐 종목 선정, 네, 분할 매수, 고스탑, 네, 고스탑을 잘 쳐야 된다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는 뭐 개인적인 제 나름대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충분히 다를 수도 있다는 말씀도, 어, 드리면서, 예, 참고가, 예, 되셨으면, 되셨으면 합니다. 네. 자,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내일 또 메디톡스, 네, 좋은 소식 기대하면서, 음, 또 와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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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한 번, 네, 화이팅 하겠습니다. 메디톡스 화이팅! 감사합니다.